할아버지!
아이고, 우리 예쁜 예린이 오랜만이네.
저 방학 숙제 때문에 숭례문 가야 하는데.
숭례문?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는지 아세요?
이거만 있으면 돼요. 그럼 네이버 지도 앱을 다운받아 볼까요? 화면을 보면 삼각형 모양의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빨간 바탕에 숫자 1이라고 적혀있는 원스토어가 보일 거예요. 이 삼각형 모양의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는 방법은 상단 링크를 클릭하면 나와요. 여기서는 원스토어를 이용해서 다운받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어느 앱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원스토어가 실행되면 제일 위 검색창에 네이버 지도라고 쓰고 자판기에 있는 돋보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럼 화면에 네이버 지도라는 앱이 보이실 거예요. 네이버 지도 앱을 클릭한 다음 설치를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스마트폰 화면에 네이버 지도라는 새로운 앱이 생겼습니다. 이제 네이버 지도 앱을 직접 사용해 볼게요. 네이버 지도 앱을 켜고 상단에 보면 검색을 할 수 있는 흰색 네모칸이 있습니다. 먼저 흰색 네모칸에 현재 있는 위치를 입력합니다. 저는 지금 서울역에 있으니까 서울역을 입력할게요. 그리고 아래 목록 중에서 현재 장소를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출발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화면 상단에 출발과 도착이 생겼는데요. 출발 지점에 서울역이 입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도착하는 장소를 입력할 차례인데요. 도착하는 장소는 음성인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출발역은 입력되어 있고 도착역은 비어 있는데요. 먼저 상단의 도착역을 손으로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상단 오른쪽에 마이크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가고 싶은 목적지를 말해줍니다. 숭례문을 한번 말해볼게요. 숭례문. 자, 음성인식이 되어서 목록에 숭례문과 관련된 장소들이 떴습니다. 여기서 숭례문을 눌러주세요. 그럼 제일 처음으로 버스 지하철 화면이 뜨는데요. 우리는 가까우니까 도보로 직접 걸어서 찾아가 볼 거예요. 상단 4개의 그림 중에서 왼쪽에서 세 번째 걷는 사람 모양을 클릭하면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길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 표시가 보이죠? 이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할아버지, 우리가 지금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여기 파란색 원 보이지? 이게 지금 우리가 있는 위치예요. 이렇게 스마트폰을 여기저기 돌려보면 이 파란색 원에 화살표가 움직이는 게 보이죠? 이 화살표는 우리가 휴대폰을 들고 보고 있는 방향을 나타내는 거라 방향을 찾기 어려울 때는 여기 이 파란색 원의 화살표를 참고하면 돼요.
할아버지 짱!
디지털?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저 근데 할아버지, 저 또 가야 할 곳이 있어요.
응? 또?
네, 국립중앙박물관에 가야 돼요.
국립중앙박물관? 거기는 어떻게 가야 되나?